자, 이제 유형 십팔 번에, 음, 유형 십팔 번에 지금 우리 지수 여기 방정식 부등식에 유형 십구까지 있는데 이제 십구의 활용을 남겨놓은 십팔에서 보면 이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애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음, 봅시다. 모든 실수 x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잘 보고 따라오십시오. 이걸 에프티라고 표현할게요. 사 티니까 t의 제곱. 자, 이의 x승을 t라고 놓겠습니다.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케이오라고 일단 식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그럴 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우리는 보통 모든 실수가 나오면 판별식 D를 쓰려고 했어요. 근데 판별식 D가 맞을 때가 있고 틀릴 때가 있어요. 이때는 왜? t가 영보다 크다가 따라오기 때문에 무조건 판별식 D를 쓰는 건 아니고요. 원래는 이 차, 이 차 방정식에서 이 차 부등식에 이렇게 했는데 지수에서는 이러면 안 되고요. 그림을 그려봅니다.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반지름 제곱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k다 이렇게 했더니 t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k 마이너스 사가 됐습니다. 그림으로 그랬더니 어느 쪽으로요? 네, 이쪽으로요. 그리고 얘가 k 마이너스 사라고 표현하면 그림이 요렇게 만족합니다. 근데 어디서부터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됩니다. 그럼 최소값이 뭐예요? k 마이너스 사고요. 얘가 모든 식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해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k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최소값은 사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결과는 뭐랑 같습니까? 네, 그림을 띄워하니까 판별식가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랑 같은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하나 이제 이 얘기를 조금만 더 들어가 봅니다. 만약에요, 에프티가요, 부호가요, 이게 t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사다 이런 식으로 돼 있었으면요, 이쪽이 아니라 요쪽에 마이너스에 잡혀서 그림이 요런 형태가 됐다고 봅시다. 그럼 이거 만족 못합니까? 영보다 크다? 아니죠. 만족하죠. 여기만이니까. 왜? t가 영보다 크다니까.
그래서 대칭축을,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풉니까? 라고 했더니 영을 넣을까? 여기다 영을 넣을까? 영을 넣었더니, 여기다 영을 넣었더니 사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사, 즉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까지. 등호는 왜 붙어요, 선생님? 여기가 빵꾸가 뚫렸거든. 그러니까 얘가 어차피 영을 딱 지나도 되거든. 빵꾸가 뚫린 상태니까. 그럼 어차피 영보다 크니까. 그래서 요렇게 갑니다. 아, 이 문제는 그럼 대칭축에, 이 문제의 결론은 대칭축에 따라 움직이니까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바는 이렇게 보면 돼요. 음, 요걸로 정리합시다. 대칭축이 말이에요. 영보다 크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를 쓰고요. 대칭축이 말이에요. 영보다 작으면요. 그때는 에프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를 넣어주세요. 영 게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를 넣어주세요. 푸는 방법이 대칭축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가야 돼서 그림이 다 떠야 하는지 아니면 일부분만 안 떠도 영보다 크기만 하면 그 값을 하기 때문에 만족하는지, 이 두 가지를 결정되는, 왜 이런 현상이 생겼어요? t가 영보다 크다라는 일정 구간의 조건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겼으니까 음, 이 문제 잘 정리해야 합니다. 어렵습니다. 친구들 어려워요. 결론은 요거 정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